クリスタルパワーメイクアップ。
누구인가?
천구백팔십사 년 북한의 이대 노동당 위원장인 김정일이 셋째 아들을 얻었습니다. 그 아이의 이름은 김정은. 김정은은 유년 시절 김정일의 아들답게 북한 평양에서 왕자 대접을 받으면서 자랐습니다. 김정은이 여덟 살 생일 때 벌써 계급장이 달린 장군 제복을 선물로 받았으며 북한의 군 장성들이 그 어린 김정은에게 경례를 했다고 합니다. 또한 어머니가 김정은에게 야 이놈의 새끼야 그만 놀고 공부 좀 해라 라고 다그치면 하루 걸러 단식투쟁을 벌였을 정도로 단식? 어린 나이부터 똥꼬집이 있는 성격을 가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김정은이 열네 살 되던 해에 박운이라는 가명을 가지고 스위스에 유학을 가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김정은이 학창시절 학교에 적응을 못하고 친구들과 교사에게 무례한 태도를 보이는 노답 아싸였던 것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친한 친구였던 미카엘로의 얘기에 따르면 오히려 학교 성적이 좋고 그림도 잘 그리는 모범생이었다고 합니다. 넓은 인맥을 갖지는 못했으나 친한 친구들과는 잘 대화하며 어울렸고 특히 친구들과 농구하는 것을 좋아했는데 승부욕이 아주 강한 학생이었다고 합니다. 유학을 마치고 돌아온 김정은은 다시 한번 신분을 감추고 일 년 동안 최전방 부대 신병으로 들어가 군생활을 했습니다. 일반 병사들과 똑같이 같은 생활관에서 자고 같이 굴렀다는데 내가 X나게 갈궜던 후임이 알고 보니까 하늘같은 김정일 장군님의 아들? 실제로 김정은이 집권한 후 김정은을 잘 대해줬던 선임들은 엄청난 출세를 하며 극락을 맛보고 돼지 두루치기 마냥 갈궜던 선임들은 이천십일 년 십이월 십칠일 갑자기 김정일이 오랜 지병으로 칠십 세의 나이로 쓰러져 세상을 떠납니다. 그리고 김정은이 김정일의 뒤를 이어 무려 이십팔 세의 나이로 북한의 수령님이 되어버립니다. 와. 저번 시간의 주인공이자 상당히 젊은 나이에 성공한 의사 양반 백인제도 여기서는 두 수는 접어야 할 듯합니다. 어... 근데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원래대로라면 후계자는 첫째 아들인 김정남에게로 돌아가야 했지만 김정남은 불륜으로 태어난 사생아였기 때문에 패스. 둘째 아들 김정철은 히키코모리 스타일이라 패스. 그래서 김정은이 후계자로 채택됐다고 합니다.
김정은은 이렇게 갑작스럽게 어린 나이로 국가 지도자가 되었기 때문에 많은 전문가들은 김정은이 권력을 빼앗기고 북한 체제가 바뀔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했지만 이러한 예상과는 다르게 김정은은 북한 서열 이 위였던 고모부 장성택, 자신의 자리를 위협할 수 있는 형 김정남 등을 가차없이 숙청하는 등 빠르게 자신의 자리를 잡고 지 몸무게랑 비례하는 존재감을 전 세계에 과시하게 됩니다. 김정은의 어린 시절 사진, 아니 집권 초기 사진만 봐도 고도비만은 절대 아니었고 고작해야 통통한 정도였습니다. 근데 대체 뭐 밥을 많이 처먹기도 했겠지만 많은 전문가들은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를 치즈로 꼽았습니다. 음? 김정은은 어린 시절 스위스로 유학을 다녔다 했죠? 근데 그때 김정은이 제대로 꽂힌 음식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치즈, 스위스 에멘탈 치즈입니다. 톰과 제리에서 제리가 맨날 군침 흘리던 그 치즈 맞습니다. 티엠아이로 설명드리자면 노란 빛깔에 구멍도 송송 뚫려 있어서 정말 맛있어 보이지만 근데 사실 여러분의 상상과는 좀 괴리감이 있는 맛입니다. 처음 먹으면 생각보다 퍽퍽한 식감에 특유의 씁쓸한 뒷맛이 있어서 여러분의 로망을 와장창 깨버릴 수도 있습니다. 하여튼 에멘탈 치즈 잔뜩 먹고 뒤룩뒤룩 살이 오른 김정은은 이천이십 년 사월에는 뜬금없이 한 달 동안 잠적을 감춰 심장병으로 위독하다는 얘기부터 심지어는 사망설까지 전세계에 퍼지기까지 합니다. 물론 아쉽게도 멀쩡히 살아남았지만요. 아빠 김정일 따라서 핵실험도 하고 미사일도 쏘다가 이천십팔 년에는 남북정상회담, 북미정상회담, 북중정상회담까지 이루어내기도 하면서 정신 좀 차리나 싶었지만 바로 남북공동연락사무소 터트려버리기, 이렇게 뒤통수를 후려갈기더니 최근 우리나라 대통령 실명까지 거론하며 또 땡깡을 부리고 있는 김정은. 에멘탈 치즈나 마저 먹으면서 좀 얌전히 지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요즘 따라 더 간절합니다. 오늘의 인물 김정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